3월 20일 금요일 아침 새벽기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도 믿음 안에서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사 하루하루를 복되게 하시고 어려움과 환난 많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붙잡아 주시니 고맙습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환난 날의 도움이라 말씀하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위로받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시고 날마다 주의 전을 사모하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 싸우니 우리의 사모함이 더욱더 주 앞에 상달되게 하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로 함께 하셔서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의 삶이 더욱더 복되게 하옵소서. 오늘 한 날도 주님 앞에 맡기며 하루의 시작을 주님 앞에 드리오니 주님 친히 우리의 삶을 받아 주옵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이사야서 56장 1절로부터 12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1037면 이사야서 56장 1절로 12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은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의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들의 모든 짐승들아, 숲 가운데 모든 짐승들아, 와서 먹으라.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요 그들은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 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며 오라, 내가 포도주를 가져오리라. 우리가 독주를 잔뜩 마시자. 내일도 오늘같이 크게 넘치리라 하느니라. 아멘. 예, 오늘 이사야서 56장 1절로 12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받을 말씀의 내용은, 제목은 구원받은 사람의 합당한 삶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상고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로 인하여 죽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써 사망으로부터 생명으로 옮겨주셨다라고 에베소 2장 1절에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 말씀대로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죄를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키면 죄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릴 수 있습니다. 심지어 아브라함의 혈통이 아닌 이방인들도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혈통에 들어갈 수 없는 고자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영원한 이름을 받게 되는 영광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는 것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면 말씀에 순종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변화를 보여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분명히 우리의 혈통적 자격이나 행위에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임을 순종과 거룩함으로써 드러내주고 증거해 줍니다. 우리는 새 백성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의 말씀 56장은 주님께서 무조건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에게 신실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그와 같은 단락에 해당합니다. 사실 56장의 중심적인 주제는 모든 열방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택한 선민에게만 구원을 허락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하나님의 약속은 어느 한 곳에 편벽됨이 없이 모든 자들에게 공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정의를 증진시키고 주님께 순종하라고 요청하고 있는데, 그러려면 가장 첫 번째 해야 할 사명이 무엇인고 하면 안식일을 준수하는 일입니다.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계명인 동시에 하나님과의 약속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이것은 하나님의 날을 지킨다는 의미보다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날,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의 사역 가운데에 6일 동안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마지막 7일은 쉬셨는데, 이 쉬심은 단순하게 멈춤이 아니라 새로운 날들을 위한 재창조의 시간, 그래서 recreation. 그러니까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단순한 쉼이 아니라 다른 날들을 위한 새로운 준비의 날이고, 이 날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삶들을 더욱더 복된 날로 바꾸어져 간다 할 것입니다. 혹자들은 안식일이, 아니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켰다고 이야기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안식일이 그들을 지켜준 것입니다. 그들은 날마다 안식일이 되어서 시나고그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백성들이 되었기에 그가 디아스포라가 되어서 수많은 나라에 흩어진 삶을 살았지만 끝까지 하나님 앞에 그 아름다운 믿음을 준수했고 신앙으로 믿음으로 함께하는 백성들이 되었기에 하나님이 그 백성, 그 모든 심령들을 주께서 은혜로 함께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어느 민족이든지 상관하지 않고 또 어떤 형편에 있든지 순종의 믿음이 될 때에 하나님은 모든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방인들에게조차도 구원의 기쁨이 함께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는 믿음의 백성이라고 한다면 마땅히 하나님의 거룩한 집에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말씀하신 그 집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하는 기도의 삶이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가복음 11장에 가보면 11장 15절로부터 18절에 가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고난당하시기 전에 예루살렘 성에 입성을 하시는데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셔서 가장 먼저 행하셨던 일이 성전을 정결케 하신 일이었습니다. 성전 안에서 매매하던 사람들, 비둘기 파는 자들, 돈 바꾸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시장터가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옛적에 이 예루살렘 성전 안에는 사두개파 사람들의 비호를 받는 몇몇 특권층들이 있어서 그들에게 독점권을 주었고 그들로 하여금 그와 같은 일을 함으로 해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사두개인들이 보이지 않는 이득을 취했던 사리사욕을 취하는 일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주님께서는 마땅히 그와 같은 잘못된 관행들을 주님께서 청결케 하셨고 정화시키셨고 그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다고 하는 의미는 그들이 고착되어 있었고 그들의 자리만 차지하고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을 새롭게 하시겠다고 하셨던 주님의 의지가 담겨있는 말씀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들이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구나. 이와 같은 말씀 앞에 우리는 겸손한 삶을 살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주의 말씀 앞에서 날마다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한 달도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한 주간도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날마다 새벽을 깨우며 주 앞에 일어나 기도하며 간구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며 찾는 믿음의 백성이 되었사오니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인도하심을 받아 누리는 믿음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에게 주께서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것들이 준비되어야 할 줄로 믿사오니 주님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감당하여 주옵시고 주님께서 친히 모든 것들을 해결하여 주옵시고 예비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길을 쫓아 행해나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께서 아름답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누구도 헌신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께 헌신하리라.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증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이고 주